운악산을 뒤로하고 이제는 따뜻한 한 끼가 기다리는 곳으로 향합니다. 직접 기른 싱싱한 쌈채소에 제육볶음과 수육, 우렁이 강된장까지. 여기에 집밥 느낌 그대로 살린 9가지 반찬은 덤입니다. 오늘 산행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한 끼, 바로 쌈밥 한 상입니다.
다양한 음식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어서 뭐부터 먹을지 너무 고민돼요. <laughs> 그러면 이 뜨끈뜨끈한 순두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겠는데요?
몽글몽글 부드럽고 뜨끈한 순두부. 산행 후 허기진 속을 달래기 딱 좋은 메뉴죠.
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이 와, 속까지 따뜻해지는데요?
부드러운 순두부로 속을 달랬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쌈밥의 진수를 즐겨볼 차례입니다.
네, 이제는 쌈밥을 먹을 차례인데요. 이곳은 밑반찬으로 비빔밥을 만들어 먹는 게 별미라고 하더라고요. 그럼 한번 열심히 비벼볼까요? 보리라밥.
고슬고슬한 보리밥 위에 취향 따라 고른 반찬 가득 올리고 우렁이 강된장에 참기름까지 둘러 야무지게 비벼주면 오늘의 별미가 완성됩니다.
정말 다양하게 많네요. 또 강된장. 돌리고 돌리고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 우렁이가 식감이 너무 쫄깃해요. 식욕을 폭발시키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비빔밥이랑 제육볶음이랑 된장을 함께 싸 먹으면 맛이 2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한 게 너무 맛있네요.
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게 바로 쌈밥의 매력이죠. 쌈 싸는 예주 씨의 손이 아주 바쁩니다.
와, 수육이 또 통통하네요. 이 수육의 부드러움과 채소의 신선함이 아주 입안에서 퍼레이드를 펼쳐지고 있어요.
자, 한 손엔 쌈, 한 손엔 젓가락 들고 취향껏 골라 담아 한 입 크게 쌈밥을 즐겨봅니다.
이번 주말 여행, 숲에서는 마음도 따뜻해지고 산에서는 정말 짜릿한 경험도 하고 건강한 음식도 정말 든든히 채우고 가니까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어떤 풍경, 어떤 맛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주말여행산이 좋다. 다음 이 시간에 꼭 함께해 주세요.